컬러링 팝업 카드를 예쁘게 만들어 볼까요? 상어와 공룡 카드가 있어요. 구성품을 알아볼게요. 다양한 색깔 도구를 이용할 수 있는 모조지 도안이에요. 먼저 도안을 예쁘게 색칠해보세요.
아, 기상 어뚜루 르뚜뚜.
상어 카드 표지 완성. 나머지도 색칠해볼까요?
우와, 너무 예뻐요.
와우!
이번엔 상어 얼굴을 칠해보세요.
얼굴이 좀 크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짜잔.
다양한 색칠 도구를 이용해 공룡 도안도 예쁘게 꾸며주세요. 이제 얼굴 도안을 떼어주세요. 칼과 가위가 없어도 쉽게 뗄 수 있어요. 도안의 실선과 접는 선을 따라 접어볼까요? 마지막으로 상어 얼굴 도안을 몸통에 끼운 후 당겨주세요. 컬러링 팝업 카드 완성. 한번 열어볼까요?
으악, 상어다.
컬러링 팝업 카드로 친구에게 고백해보세요.
이거 받아.
이게 뭐야?
집에 가서 열어봐.
한번 열어볼까? 으아, 상어잖아.
와니사이언스.